건데 일단 찍기 전에 제가 정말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사실 그동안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엄청 크게 터졌던 일 때문에 좀 많이 울고 좀 가족끼리 다 또 분위기도 안 좋고 해서 그 상황에 찍을 그런 것도 안 되고 사실 저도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생각도 못하고 있어서 이제서야 저도 찍어서 정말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어 뭐라 해야 될까, 말이 정말 많이 꼬여서 이것도 지금 몇 번 동안 계속 찍는 건데 어쨌든 말이 정말 많이 꼬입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제가 그 일이 터지기 전전에 이렇게 방을 좀 책상을 좀 꾸며봤어요. 여러분들께서 책상 소개를 요청을 많이 하셔서 좀 꾸며봤는데 어, 이번에 좀 잘 꾸며진 것 같아서 <laughs> 여러분들께 잠깐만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막 책상 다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꾸민 것만 소개를 시켜드리고 전, 전체 샷은 제가 정식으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김종대 김영왕 이거 슬로건을 그냥 아예 벽에 붙였어요. 테이프로. 여기 달력이랑 여기 이렇게 달력 해놨고, 그리고 여기에는 인형들인데 너무 이쁘죠? 이거는 제 이쁜, 제가 정말 아끼는 이쁜 저 동생이, 저랑 친하던 동생이 이렇게 선물해준 인형인데 여기다 모자를 씌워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볼터치 다 해주고 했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죠? 모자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귀여워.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쿨쿨이 베쿠인데 이거랑, 그리고 여기에는 저희 집에 있는 머리띠 주워와서 <laughs> 끼워놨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볼터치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네 입혀주고 막 기저귀 채워주고 막 기저귀라 해야 되나 이거를 그냥 네 입혀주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 체니덕인데 볼터치를 했는데 얘는 티가 잘 안 나요. 연하게 해서 그런가? 그리고 얘는 저 친구가 그 여행 갔다가 그 사왔던 팔찌 그런 건데 이거를 여기다 해놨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잘 어울려요. 귀여워. 그리고 베이비돌 체니인데 얘도 이렇게 물고기 가방 매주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도 볼터치를 해줬습니다. 얘는 만든 옷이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가장 짱인 이 영상의 주인공인 김토끼인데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있는데 얘는 제가 정말 너무너무 그 좋아하는 레드벨벳이 뿌까머리를 했잖아요. 그때 예리랑 주연이가 했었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김토끼도 이렇게 해줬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 진짜 이 리본 이쪽 정말 이쪽 머리 정말 잘 됐어요. 진짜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김토끼 진짜 예쁘죠. 너무 잘 됐어요. 여러분들도 김토끼 인형 있으시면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너무 예뻐요. 진짜 얘가 이 주인공입니다. 이 인형들 중에. 근데 얘를 가운데 놓고 싶었는데 위치랑 그 구도상에 이게 안 맞아가지고 옆으로 빼놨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주인공이에요. 이 아이들 중에서. 다른 애도 정말 예쁘지만 너무 예뻐요. 진짜 김토끼. 네, 이제 후기를 찍어봅시다. 자, 제가 정말 이번엔, 이번 영상에는 두 개의 후기를 찍을 건데 일단 하나 먼저 찍죠. 수원 금곡동에서 일월 십칠일에 삼백구십 원 마감 후로 보내주셨고요. 우편이고요. 제가 우편 진짜 오랜만에 시켜가지고 분실되면 어떡하지 막 떨렸는데 잘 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그 트위터에서 구매를 했고요. 트위터에서 정말 싸게 폴라이프 애들 굿즈를 이렇게 세트로 파셨어요. 공식 포카 그 버전별로 두 장 아, 버전별로 이렇게 각각 한 장씩 해서 두 장에 엽서 한 장에서 배송비 별도로 육천 원에 파셨는데 정말 싸게 파시죠. 대박. 그래서 다른 멤버도 다 데리고 오고 싶었지만 네, 돈이 없었기에 <laughs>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종대만 데리고 왔습니다. 이 엽서는 저도 그때 앨범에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엽서는 이렇게 대충 소개를 하고, 그리고 대박 대박 포카 포카 폴라이프 드디어 모았어요. 종대 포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짱 예쁘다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아, 종대 대박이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종대는 짧은 머리도 잘 어울리고 긴 머리도 다 잘, 잘 어울리고. 아, 진짜 대박입니다. 이렇게 공식 포카 예쁘게 그리고 엑소와 함께 마무리해요. 귀여워 죽겠어 진짜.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애들. 아, 종대 <laughs> 애들이 왜 나오지? 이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건데 이거는 택배로 왔어요. 택배로 와가지고 택배 박스를 굳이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본물품 바로 소개할게요. 이거는 정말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싸서 진짜 대박으로 완전 싸서 진짜 이 정도 두께 가격 진짜 대박입니다. 가격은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릴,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진짜 가격 진짜 제가 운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격 진짜 <laughs> 정말 싸게 이쁜 걸 구매해서 정말 행복해요. 이렇게 두께는 이 정도고요. 자, 봅시다. 일단은 이거는 인화 사진 그런 것 같은데 인화 사진 같아요. 직접 인화하신 것 같은데 팬페이지에서 직접 판매를 하신 건가? 이거는 잘라졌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블랙로즈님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들 옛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 베라 공식 포카인데 제가 찬열이하고 경수는 있는데 다른 멤버들이 없어요. 그래서 대박이에요. 드디어 이렇게 모았네요. 베라를. <laughs> 정말 오래됐네요. 세훈이 이렇게 있고, 이번 후기 영상은 또 길 것 같아요. 좀 줄일게요. 빨리. 이건 햇반님께서 정말 예전이에요. 이게 진짜 제가 입덕 초기 때 봤던 건데 아, 이쁘다. 이거는 몇 장일까? 여덟 장이었을 거예요. 제가 이거를 다 봤었거든요. 물품을. 온지 이것도 진짜 오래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찬열이 경수 포카고요. 이때 너무 경수 귀엽지 않아요? 여섯 장. 아트지이고, 그리고 이거는 이건데 이건 약간 실제 포카 재질인데 약간 얇은 그런 것 같고 뒷면 공동이에요. 얘는 아예 팔랑팔랑. 이 재질이 있었는데 화이트 카드였나? 이렇게 있고, 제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이거 산 이유가 이겁니다. 대박이야. 트레카인데 어, 제가 정말 민망하지만 트레카를 갑자기 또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러면 안 되지만, 네, 이거는 <laughs> 아니 너무 부끄럽다 이렇게 하는 게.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팅이 부분 부분만 되어 있고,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요. <laughs> 이건 이게 백공원이라고 백현이를 이제 공으로 두는 그런 올리전이었는데 거기에서 또 있었던 거입니다. <laughs> 민망하네요. 이거 약간 민석이 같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느꼈나? 근데 이게 경수예요. 네. <laughs> 경수였어요. 네, 정말 놀랐습니다. 이 너무 예쁘고 이거는 딱 알죠, 제가. 가지님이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백현이하고 종댕. 가지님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정말 입덕 딱 초기 때부터 가지님, 햇반님, 낭만판다님, 그리고 구일님, 그리고 호박님 이렇게 딱 좋아했는데 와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찬열이하고 백현이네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가 앞인가? 너무 예쁘다. 귀여워 죽겠어 애들. 이건 세훈이하고 백현이 이렇게 있어요. 트레카. 크기가 좀 커요. 이거는 트레카는 크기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민석이 바텀부. <laughs> 네, 네, 네. 이거는 진짜 정말 이 홍시님 진짜 홍시님 너무 좋아요. 종대? 민석이. 아, 제가 정말 좋아하시는, 좋아하는 <laughs> 팬아트 분이 딱 이렇게 종대하고 민석이 그려주셨고, 그리고 호박님. 제가 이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분 팬아트 스티커 아직도 있어요. 한 장도 안 쓰고. <laughs> 이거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이렇게 모조지로. 이분은 그분이에요. 응? 누구지? 이분이 누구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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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나님, 사바나님. 계속 영상 끊고 계속 고민했는데 기억났어요. 사바나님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것도 대박이에요. 이게 이거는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건데 이게 다들 아실 건데 아실라나? 이렇게 잡고 있으면 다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면 제가 들고 있는 것 같죠? 뭐라 해야 될까 약간. 그리고 이걸 잡고 있으면 저랑 민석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고, 이 볼따구리를 볼따구 잡으면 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걸 잡으면 또 이렇게 들리는 것 같고, 이것도 잡으면 이렇게 <laughs> 네, 들리는 것 같고, 가릴게요. 그런 거예요. 약간 시각 형상을 위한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그런 겁니다. <laughs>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진짜 대박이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트레카 짱. 여러분들 트레카 짱입니다. 네, <laughs> 트레카 정말 짱. 트레카는 팬아트, 팬아터 분들님의 아름다운 그림을 포카로 이렇게 간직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 올리전을 약간 기념할 수 있는 그런 거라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제가 찬열이 종대 트레카도 이렇게 있죠. 너무너무 예뻐 트레카. 이렇게 해서 엑소 굿즈 후기였고, 트레카는 양도가 잘 없어서 잘 못 찾았는데 이건 정말 우연찮게 찾았어요. 우연찮게 찾다는데 이게 가격이 정말 여러분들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그 오천 원이 택포 오천 원이에요. 헉, 대박이죠. 여러분들 이것도 우체국 택배로 와서 우체국 택배 여러분들 얼마, 우체국 택배가 사천 원이잖아요. 그럼 제가 이걸 천 원에 가져간 거죠. 솔직히 베라 포카 공식도 있는데 천 원에 가져간 거예요. 진짜 저는 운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제가 막 의도해서 막 트레카 가지려고 검색한 게 아니라 정말 우연찮게 정말 우연찮게 발견한 겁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엑소 굿즈 후기를 맞춰볼 거고요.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이번 이 굿즈들은 정말 이번 굿즈들은 다 가격 싸고 진짜 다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이것도 정말 잘 구매했고 착한 가격에, 이것도 정말 착한 가격에 구매를, 구매를 잘 했죠. 말이 꼬이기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끝내야 되겠어요. 빨리. 이렇게 해서 엑소 굿즈였고요. 어, 네, 정말 감사하고 늘 감사하고요. 음, 네, 이제 그 힘들었던 일들도 제가 이제 툴툴 털어내고 여러분들께 행복한 바이러스를, 찬열이보다 못하겠지만 해피 바이러스를 팍팍 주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